반갑습니다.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. 오늘도 재밌는 전세계 살고 싶은 집을 내 맘대로 국산화하는 시간입니다. 누구 맘이냐고요? 제 맘입니다. <laughs> 제 맘입니다. 아, 요즘 아쉽습니다. 아쉽습니다. 나름대로는 장점이 많습니다. 근데 어, 단점도 많아요. 너무 아쉬웁니다. 아쉬워서 요거 저라면 이렇게 고쳐서 여러분들이 쉽게 응용, 응용, 카피 아닙니다. 카피 아닙니다. 응용을 할 수 있는 시간이죠. 그래서 나름대로 십오 평 이유가 있습니다. 요 부분, 요 부분 현관도 아니고 포치 겸 지붕 있는 테라스가 이 혁, 현관 역할을 하는 게 어떠냐. 그 자체가 하나의 외부 공간이죠. 굳이 내부로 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. 어떻게 보면 집을 확장할, 너무 집을 크게 할 필요는 없지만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가지붕과 가벽으로 필요한 그냥 저 중간 영역이 필요한 거죠. 그게 현관 앞에 포치 겸 현관 겸 지붕 있는 테라스가 있으면 어떨 거냐. 그건 너무 좋았어. 너무 좋고 전체적으로 나무로 다 한 것도 너무 좋았고 유리만 끼는 이런 스타일도 너무 좋은데 단점도 있었습니다. 그 단점만 좀 커버해주면, 커버해주면 너무 좋은 집이에요. 너무 아쉬웠어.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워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. 그래서 나름대로는 경사졌죠. 경사졌으니까 레벨을 좀 이렇게 구분을 줬다. 우리가 스킵이라 그러죠. 구분을 줬는데 별로 좋은 아이디어는 아니야. 아닙니다. 말뚝을 박는 건 좋아. 근데 이걸 그냥 굳이 평으로, 평으로 할 필요는 있습니다. 진입할 때 계단은 어쨌든 집이 떠 있는 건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. 하지만 나, 내부에서 굳이 이렇게 막 할 필요는 없다. 아쉽다. 그래서 평면도를 제 맘대로 수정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거를 한 바닥으로 보자고요. 하나의 바닥, 바닥으로 보고 하나의 바닥으로 보면 훌륭합니다. 아주 훌륭합니다. 거기서도 요, 요, 요 현관 네 평이죠. 열다섯 평은 아니야. 집은 열다섯 평인데 요게 외부 테라스죠. 테라스에 가벽과 지붕이 있어. 그 하나의 어떻게 보면 실내 공간 정자가 붙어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외부도 아니고 내부도 아니야. 하지만 너무 외부도 아닌 거죠. 어느 정도는 이게 이제 실내 아늑한 공간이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요 부분에 요 부분을 어떻게 할 건지 요건 아주 좋습니다. 요건 사실은 필요합니다. 이 집이 작을수록 요런 공간은 더 필요합니다. 그래서 네 평이고 여기에 이제 현관이 필요하죠. 우리 현관이 필요하니까 여기다가 현관을 만들면 되죠. 어렵지 않죠.
간단합니다. 없는 현관을 만든다. 만들면 되죠. 그래서 현관문을 이렇게 열고 여기다가 신발장 놓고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. 이 부분은 외부 테라스면 여기에 이제 벽난로 하나 놔도 되죠. 그러면 여기 아주 좋은 요런 정자를 내가 갖고 있는 거죠. 우리 집의 정자가 어디 있다? 요 현관 앞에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앉았으면 뭐 세상을 다 가진 거죠. 그렇게 보시면 되고, 현관 해결했죠? 그 다음에 들어서 요 내부 계단은 필요 없다. 없고, 주방을 이렇게 한 건 좋고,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그냥 방문을 닫는 걸로 할게요. 그러면 이천이백에 삼 미터가 그냥 온전한 방이 하나 있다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사 점 오에 사 점 이 공간을 어떻게 할 거냐. L, D, K인데 기역자로 이렇게 해가지고 주방을 정리하고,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식탁을 가운데다 놓는 것. 뭐 소파를 놓을 필요는 없어요. 굳이. 아니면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가, 여기가, 여기가 전망이 좋습니다. 모서리에 기역자로 유리를 끼고, 그러니까 유리창을 외부로 낀 거죠. 내부에 구조가 살았고 외부로 커튼월처럼 하고, 여기다가 벤치 의자를 놓은 거죠. 벤치 의자 겸 여기 테이블을 놓으면 식당이 되겠죠. 근데 주방이 너무 작습니다. 사실은 주방이 너무 작아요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여기까지 끌고 가고, 끌고 가고 벤치 의자는 여기로 놓는 게 어떨까 싶어요. 여기로. 그래서 주방에 대한 우리, 우리나라 아무래도 주방을 이렇게 뭐 과하지는 않지만 너무 작은 거는 인기가 별로 없습니다. 어느 정도는 주방을 만들어 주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식탁을 좀 놓고, 여기다가 벤치 의자를 놓고 테이블을 놓는 거를 권하고 싶습니다. 여기는 벽이니까 여기 정도의 뭐 티비를 놔도 되겠죠. 여기로 들어가서 방이 들어가고, 여기로 들어가면 일 번의 전형적인 요 목욕탕만 있는 화장실. 그래서 목욕탕과 변기, 그 다음에 세면대가 있고, 여기가 세탁기가 있죠. 요 화장실 세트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우리가 배울만 합니다. 그 다음에 나갔을 때 여기 이제 벤치가 있는데, 요 화장실이 재밌습니다. 온통 나무로 돼 있죠. 여기도 유리만 끼는 구조죠. 이런 것들은 너무 잘했어요. 너무 훌륭합니다. 목욕탕 마음에 듭니다. 이렇게 온통 나무로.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팔 점 칠이었는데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요것만 커버한다면 아주 완전히 완벽한 나만의 집을 구할 수 있다.
이거 화장실 기본적인 풀세트죠. 세 명이 동시에 쓸 수 있는 화장실. 어떻게 보면 집의 규모에 비해서 화장실이 너무 큽니다. 근데 그게 더 중요할 수 있는 겁니다. 어떻게 보면 나는 방 하나면 됐지. 다락방 하나 있습니다. 위에 올라가면 이렇게 해가지고 다락방, 요 다락방이 하나 있어요. 그래서 방이 어떻게 보면 두 개죠. 그러니까 일 층은 그냥 호텔방 같은 화장실, 목욕탕이 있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거죠. 좀 방보다는. 근데 여기는 오픈공간이 있고, 뭐 너무 실내 모양은 뭐 이런, 이런 식으로 뭐 꾸미셔도 됩니다. 그래서 어쨌든 레벨을 없애자. 레벨 없애는 좋아. 이 집의 특징이 뭐다? 정자를 붙이자. 그러니까 현관 앞에 지붕 있는 테라스 겸 포치는 아주 좋다. 그 모양이 하나의 집으로 보여도 훌륭하다. 오늘 일 번 오두막 국산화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